자, 이 캐릭은 부계정 캐릭이고요. 부계정 캐릭이고 생성 일자는 2018년 11월 6일 됐습니다. 그러면 거의 뭐 2년 한 5개월 4개월 됐나요? 5년 4개월 됐는데 보시면은 이 캐릭은 그렇게 하지를 않았습니다. 거의 만들어 놓고 이제 컴퓨터로 이제 할 때 한 2시간 3시간 정도, 2시간 3시간 돌리고 꾸준히 그 정도 돌리고 뭐 각종 뭐 이벤트 같은 거는 좀 참여를 해줬는데 크게 두세 시간밖에 못 돌렸으니까 크게 뭐 하지는 못했고, 사전 예약이나 이런 거는 또 다 받아줬고요. 다 받아줬기 때문에 보시면은 이 계정이 이렇습니다. 장비는 다 희귀템으로 일단 맞춰줬고요. 이런 것도 뭐 거의 이제 그런 이벤트나 이런 것 좀 열심히 돌아서 된 거지, 아니고서는 뭐 이게 솔직히 없죠. 이것도 없고, 스펙은 엘릭서는 이렇게 뭐 받은 거 일단 렙업하면서 받은 것도 있고, 데미지 <laughs> 62가 116, 이렇게밖에 안 나옵니다. 이게 거의 지금 2년 이상을 했는 캐릭인데도 리니지m 돈 한 개도 안 쓰고 이렇게 하시면은 거의 요 정도밖에. 변신도 보시면은 용 요거 한 개고요. 합성한 것도 잘 안 되네요, 진짜. 대신에 요거는 소캐가 또 있습니다. <laughs> 소캐도 있고 본캐도 없는 소캐가 부계정에는 있고요. 또 마법 인형은 이렇게 한 개 또 있고, 부계정 본캐는 또 없는 다이아몬드 골렘도 여기는 또 있고, 이렇습니다. 지금 그러니까 무과금으로 만약에 한 두세 시간 하루 계속 한 두세 시간 정도 만약에 돌린다고 생각하면은 2년 5개월이죠. 2년 5개월 동안 돌리면 한 이 정도 <laughs> 스펙이 될 것 같습니다. 그 대신에 그 초반에는 시던하고 열심히 돌았죠. 시던만 일단 9개 다 돌고 했었는데 오리면 무조건 돌고요. 오리면 무조건 돌고, 지금은 시던도 이렇게 3개만, <laughs> 3개만 돌리고 있습니다. 3개만 돌려서 이 정도 스펙밖에 나오지가 않네요. 리니지 게임이 엄청난 노가다 게임이고 계속 돌려야지만 또 레벨업이 되고 또 스펙업이 되는 게임이라서 만약에 무과금으로 이렇게 두세 시간 하시는 분들은 한 이 정도 스펙밖에 가실 수 없다는 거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<laughs> 본캐는 솔직히 진짜 이게 80 이상이 5개인데 이거는 계속 풀로 돌리니까, 풀로 돌리니까 가능한 거지, 아니고서는 부캐는 2시간씩만 돌리면 이렇게 거의 이 정도 스펙이네요. 네.